와, 그만 장난하고 마사지를 해줘. 네, 미스. 더 빨리. 부자로 사는 건 지루해. 미키가 나를 재미있게 해줄까? 아! 어서 나와, 이 녀석. 아, 클로에, 안녕. 만나고 싶어. 그래. 언제? 여기 있네. 안아줘. 내가 청바지를 훔친 게 아니야. 맹세. 나 줘. 나 주라고. 아, 고마워. 친구야, 어서 안아줘. 안아줘. 으아, 니키, 너한테 냄새나. 나도 알아. 하수구 청소를 하고 와서 그래. 우와, 정말 멋지다. 서 있지 말고 마사지 해줘. 와우, 넌 정말 멋지게 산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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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맛있게 먹어볼까나? 더 세게 눌러봐. 예, 드라이브나 갈까? 아니면 쇼핑을 가든지. 그래, 아주 좋겠다. 타세요, 미스. 고마워. 기다려. 우후, 출발합시다. 출발해, 린다. 아. 하하하, 후후, 하호, 우우. 우와, 맥북이 3개나 있어. 이렇게 많아? 그래. 근데 이것도 재미가 없어. 안녕, 엄마. 안녕, 애야. 별로 안 좋은 소식을 전하게 돼서 유감이다. 엄마가 더 이상 부자가 아니란다. 더 이상 멋진 인생을 살 수가 없어. 그래, 그래. 정말 재밌네, 엄마. 미안하지만 애야, 장난이 아니란다. 미안해, 린다. 우리가 더 이상 너에게 돈을 지급할 수 없어. 뭐라고? 안 돼. 뭐라고? 안 돼. 이건 내 가방이야. 으아! 이건 장난 아니야. 돌아와. 그렇지 않으면 해고야. 응! 돌아와. 이건 장난이라고. 아, 어허, 어떡하라고. 난 가난하게 살 수 없어.
친구, 집에 가자. 너 그렇게 가난하지 않아. 좋아. 친구야, 만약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해야 해. 강아지 산책시키라고? 당연하지. 너 돈 필요하지? 아하하하. 좋아, 부자 아가씨. 꼭 돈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야. 잘 봐. 안녕. 내가 널 지켜봤어. 너 정말 멋지다. 아주 마음에 들어. 고마워. 내 강아지랑 산책하고 싶지 않니? 멋쟁이? 아, 그래. 강아지도 너처럼 귀엽다면. 절대 아니지. 봤어? 돈이 필요 없어. 우와, 알겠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코도 예쁘고 눈썹, 턱, 그리고 머리카락도. 하하하. 이봐, 걔 어딨어? 하하하, 방해하지 말라니까. 오, 걔! 걔 어디 있냐고. 그래. 걔를 잃어버렸네. 기다려. 전화해, 둘 다. 귀여운 강아지. 여기 있어요? 고마워. 고마워. 와, 이거 쉬운데? 쉽다고? 널 잡기 위해서 얼마나 뛰었는데. 가자. 이제 어떻게 음식을 사는지 보여줄게. 우리 뭘 타고 가는 거야? 이걸 타고 짜잔! 거의 새 거야. 뭐? 거의? 난 이렇게 지저분한 거 안 타. 좋아, 그럼 스스로 새 교통수단을 찾아봐. 예, 넌 그걸 어디서 찾았니? 어디 있는지 알지? 이봐, 이건 내 여동생 자동차야. 너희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우. 모두 비싸다. 사과면 충분할 것 같아. 이봐 친구, 뭘 골랐어? 난 이거. 너 이렇게나 많이 담았어? 이걸 어떻게 다 지불할 거야? 알겠어. 훔치는 거야? 아니야, 클로에, 안 돼. 나한텐 쿠폰이지롱. 이걸 겨우 몇 달러에 샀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어. 내가 말했잖아. 어!
안 돼. 안 된다고. No no, 안 돼. 가자. 생각이 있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이게 좋은 생각이야? 하하, 정말 재밌네. 새 옷을 사야겠어. 샤넬은 어때? 그래, 너한테 지금 샤넬 살 돈은 있고? 이 상황이 정말 싫어. 생각났어. 뭐가 걱정이야. 직접 만들어보자.
Yo me llamo Tarzán y la gente me dice, ¿cómo es? Tiene perfecto gracias a sus raíces. ¿Cómo es?
좋네. <laughs> 생각보다 더 멋진데? 그래, 항상 잘 되는 건 아니야. 그래, 이거 귀여운 것 같기도 하다. 우와, 정말? 그래, 너한테는. 마지막이야. 하지만 중요하지 않아. 친구가 있으면 즐기기 위해서 돈이 꼭 필요하진 않지. 얘들아, 내 새 친구와 인사해. 안녕. 앉아. 안녕, 클로에. 난 케이트야. 칵테일 마실래? 그래, 고마워. <laughs> 얘들아, 얘들아, 내가 뭔가 이야기할 게 있어. 내가 행복해지는데 돈은 필요하지 않다는 걸 몰랐어. 내가 영원히 가난하더라도 큰 집, 비싼 옷, 개인 경호원이 없더라도 행복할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오늘은 그러고 싶지 않네. 고마워, 린다. 아하, 그럼 우정은 어떡하고? 점심으로 랍스터 먹을래? 하, 나? 좋아. 우후, 랍스터, 랍스터, 랍스터.
왔나 보네. 안녕하세요. 조카 딸 왔어? 포세이돈 삼촌. 클로에. 네? 안녕. 흠. 너희들 어릴 적 사진이야. 흠. 싸우지 마. 너희들은 자매나 다름없어. 저런 성격 싫은데. 너 화장 지워졌다. 정말? 내가 도와줄게.
훨씬 낫다. 그래? <gasps> 우리가 자매라고? 아! 아! 하! 아! 저리 가! 아! 하! 또야? 아! 후. 뭐예요? 너희들이 같이 이 방 써. 싫어요. 쟤랑은 싫어요. 너희들이 자매잖아. 사이좋게 지내. 나 짐 챙겨올게. 너무 다르잖아. 아하. 내 폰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얼른 줘. 아하. 당장. 어머. 아? 내 폰? 폰 케이스였어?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스마일. 자, 여기 있어. 아? 아, 망했다. 넌 이제 끝났어. Oh yeah. 응? 뭐야? 응, 응. <laughs> 아하. 어? 내가 써야지. 아, 뭐야, 타투? 넌 외출 금지야. 네? 아. 너 sweet한 거 맞잖아. <laughs> 잉크를 좋아하니까 이거지. 아! 클로이, 너 진짜? 밝은 색상을 하나 추가해야지. 그리고 둘을 바꿔놓기. 하. 이건 어디에 두지? 갖고 있지 뭐. 클로이. 아하. 아, 소리 좀 꺼. 우우우. 하. 예, 예, 예. 아. 아. 하. <laughs> 뭐들 하고 있는 거야? 벌칙이야, 둘 다. 죄송해요. 그래, 얘들아. 오, 잘 그렸네. 오. 너희 할아버지 생전에 화가셨어. 화해여서. 악수. 잘했어. 너 어디가? 그래피티 콘테스트 너도 해보고 싶어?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같이 가서 응원은 해줄게. 둘 중에 뭘로 할까? 처음 거. 그래, 고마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휴.
다 썼나? 아니야, 아니야, 제발. 어? 어? 노란색이 망쳤네. 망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노란색 페인트? 그거 내 거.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제부터 전쟁이야. 아, 평화를 되돌려 놔야겠어. 아! 비누네? 화해할 수 있는 기회야. 이건 어때요? 뭐지? 이건 어때요? 좋아요. 어? 이거 네가 받아야 돼. 어? 진짜로. <laughs> 화해한 거야? 상도 탔어요. 그림으로 친해졌네. 아빠. 네, 그림요. 그리고 서로 장난도 치면서요.